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사업 아이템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곡 붉은 노을을 부른 가수 이문세님과 최근 미스터 션샤인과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명연기를 펼치신 김갑수 배우님, 이분들은 내년이면 지하철을 무료로 탈 수 있는 나이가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만 육십오 세가 되면 노인복지 혜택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한 분들이 노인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어르신분들이 우스갯소리로 요즘 육십 대는 노인정에도 못 온다라는 말이 있듯이 은퇴 이후에도 오십, 육십 대들은 직장에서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십 대 이상의 분들은 요즘은 덜하지만 키오스크 사용에 애를 먹거나 스마트폰이나 피씨 사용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와 같은 디지털 사용법에 대해서 알고 싶어도 쉽게 배울 수 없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십 대 이상 사용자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온 오프라인으로 제공하는 교육 스타트업 GetSetup이 설립되었습니다. GetSetup은 두 명의 노련한 기술 경영자 로렌스 코식과 닐 더수자에 의해 설립되었으며 노인을 위한 경제적 기회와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실시간 양방향 학습 플랫폼인데요. GetSetup의 사명은 라이브 대화형 피투피 교육 모델을 통해 노인들이 다양한 주제에 대해 배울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서비스에는 요가나 가짜뉴스 구분하기와 같은 교양 강좌도 있지만 주로 스마트폰 카메라 다루는 법, 여행 앱 사용하는 법 등 일상 속에서 주로 다루는 디지털 기술에 관한 강의가 많은데요. 이외에도 에스엔에스로 제품을 광고하는 법이나 윅스 같은 개발 도구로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방법을 쉽게 알려주는 고급 강의도 있습니다. 유료와 무료 강의 모두 제공하고 있는 GetSetup은 강사진이 비슷한 나이대의 은퇴자로 구성되어 있어 이들에게 강의료를 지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투비 사업으로 기업과도 계약하며 직원에게 일 대일로 디지털 활용법을 강의해주는 사업 모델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초 사이트가 시작된 이후로 육천 개 이상의 라이브 세션이 제공되었으며 삼천이백 개 이상의 수업은 모두 전직 교사인 노인들이 가르쳤다고 하는데요. 현재 백육십 개 이상의 국가에서 사백만 명이 넘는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작년 기준으로 연매출 천오백만 달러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GetSetup의 공동 설립자 로렌스 코식은 인간의 연결은 개인의 성장, 발달 및 행복에 필수적이지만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으로 고통받는 노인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코로나로 사회적 연결에 취약해진 노인들이 외로움을 피하고 사회적 고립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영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슬픔과 상실감을 최소화하여 가상의 평생학습 커뮤니티를 제공함으로써 노인의 외로움과 고립을 퇴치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비전으로 성장하게 된 GetSetup은 최근 아일린 리의 카우보이 벤처스와 라이시드 벤처스가 이끄는 조건부 지분 인수계약을 통해 천만 달러의 새로운 자금을 조달했는데요. 이는 지난 시월 에드테크 투자회사 리싱크 에듀케이션이 주도하고 야후의 공동 창립자 제리 양의 에이엠이 클라우드 벤처스가 참여한 천백만 달러 시드 라운드에 이은 투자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치원과 어린이집 입학 설명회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보내기 위해서 입소대기를 해야 될 정도라고 하는데요. 맞벌이를 하는 부부가 늘게 되면서 아이들을 맡기는 부부 또한 늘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이들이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무엇을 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 마련인데요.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는 어린이의 활동을 문서화하고 이 정보를 부모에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펜과 종이에 의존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부모들 역시 실시간으로 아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없었는데요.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캐나다에서 스타트업이 탄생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론 스프리우인버그는 부모가 낮 시간 동안 자녀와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어린이집용 앱 HiMama, 하이마마를 개발하였습니다. 이 앱은 유아교육자들이 아이들의 학습과 발달을 기록하고 성취도와 이정표를 부모와 공유할 수 있게 하고 있는데요. 앱의 기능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부모를 위한 기능인데요. 부모들은 직장에 가 있는 낮 시간 동안 아이들이 무엇을 먹고 있는지, 낮잠을 자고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사진과 영상을 업데이트 받을 수 있습니다. 종합 일일 보고서를 통해서 하루 동안 자녀가 무엇을 했는지 알 수 있고 주간, 월간 계획표를 확인하며 교사들과 소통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의 정보를 앱을 사용해서 알레르기나 복용하는 약의 정보 등을 교사가 쉽게 볼 수 있어 부모의 걱정을 줄여준다고 하네요. HiMama는 부모뿐만 아니라 교사들 또한 편리하게 해주었는데요. 아이들의 정보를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출석 체크와 아이들의 관리에 조금 더 용이해졌고 보고서 및 계획표 작성 등 기존의 서류로 해오던 일들을 간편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학부모들과 스마트폰을 통해서 대면 커뮤니케이션을 대체할 수도 있으며 미디어를 활용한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서 불필요한 감정 소모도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앱스토어에서 오만 개 이상의 리뷰와 평균 사 점 구 등급을 보유한 HiMama는 북미 지역 보육센터에서 가장 많은 리뷰와 가장 높은 평점을 보유한 서비스인데요. 만 개 이상의 보육센터에서 하이마마를 사용하고 있으며 백만 명이 넘는 부모가 플랫폼 이용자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양질의 보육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하고 캐나다와 미국 정부가 보육 프로그램에 대한 투자를 확대함에 따라 하이마마는 상당한 시장 기회를 얻었습니다. 결국 베인 캐피털 더블 임팩트가 주도하고 기존 투자자 라운드 십삼 캐피털 등이 참여한 시리즈 B 투자 라운드에서 최근 칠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을 유치해냈습니다. 경복궁과 덕수궁 등 우리나라 오 대 고궁을 비롯하여 서울의 다양한 명소에서 디지털 패션쇼로 열린 이천이십이 에스에스 서울 패션위크가 한 달 만에 전 세계 백육십 개국에서 역대 최고인 칠천사백사십삼만 뷰를 달성할 만큼 패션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시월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십칠조 원에 육박하며 역대 최대를 기록했고 모바일 쇼핑 거래액도 처음으로 십이조 원을 넘어서며 역대 최고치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패션에 대한 큰 관심과 온라인 쇼핑의 증가는 온라인 의류 쇼핑몰의 성장이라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으로 옷을 살 때 불편한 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점이 불편하셨나요? 저는 정확한 사이즈를 재는 것이 다소 어려웠는데요. 사이즈에 맞게 시켰더라도 배송 후에 디자인이나 색상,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교환 반품비를 지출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한국인의 문제만은 아니겠죠? 이러한 어려움을 미국의 실리콘밸리에서 해결하고자 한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설립된 쓰리디룩은 세계 최초의 신체 데이터 플랫폼을 개발한 딥러닝 및 쓰리디 기술 기업인데요. AI 기반으로 스마트폰을 통해서 몸을 스캔할 수 있는 바디 스캐너 앱 에스에이아이에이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 솔루션은 브랜드 유니폼 제조업체 및 유통업체에 정확한 신체 측정 및 체형 데이터를 제공하고 직원들이 맞는 유니폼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직장 만족도를 높이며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작동 방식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먼저 사용자는 스마트폰으로 정면 사진을 찍어서 두 장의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신체 사이즈를 측정하여 프로필을 만들어 주는데요. 업로드된 이미지를 통해 주어진 브랜드나 의류 품목의 사이즈 차트와 부합하는 사람의 스물아홉 개의 스타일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시스템은 또한 체형 및 실루엣과 같은 사용자 신체의 특성을 고려하며 모든 계산 후에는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크기에 대한 권장사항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따라서 유니폼을 맞춰 입는 회사의 경우 에스에이아이에이를 사용하여 맞춤 패턴을 통해 주문 제작을 쉽게 할 수 있고, 소비자들 또한 집에서도 쉽게 가상의 피팅룸에서 사이즈를 측정하며 쇼핑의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쓰리디룩의 솔루션을 사용하는 브랜드는 반품률이 삼십 퍼센트 감소한 반면 전환율은 전년 대비 네 배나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올해 삼월 티엠티 인베스트먼트 등이 참여하고 알마즈 캐피탈이 주도하는 시리즈 A 펀딩에서 육백오십만 달러를 모금한 쓰리디룩은 최근 알마즈 캐피탈에서 천만 달러를 추가로 조달하며 시리즈 A 라운드를 마감했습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